자, 이번에는 우리 남선초등학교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남도민요, 전라도 민요를 잠깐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남도민요에는 세 가지 음을 많이 쓴대요. 첫 번째는 떠는 음. 막 떨어야 되는데, 자, 그냥 떨면 잘 안 떨어져. 자, 우리 오른손이나 왼손을 자, 눈높이로 딱 이렇게 들고 그림을 그리면서 한번 해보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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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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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하는데, 자, 저는 안 할게요. 여러분들만. 자, 시작. 잘했어. 자, 이번에는 두 번째는 꺾는 음이래요. 꺾어야 된대. 산을 넘는다고 생각하고 아, 아. 자, 시작. 잘했어. 자, 세 번째 마지막은 길게 뻗는 음이래요. 아, 시작. 아. 잘했어요. 자, 이렇게 세 가지 음을 합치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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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완성이 된대요. 자, 다 같이 해볼까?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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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자, 1학년 있어요? 여기 1학년이야? 1학년? 2학년? 아, 좋아요. 자, 그럼 우리 1학년만 한번 해볼까? 1학년만. 자, 시작. 쑥스러워. 자, 그러면 우리 1, 2, 3학년 다 같이 한번 시작. 잘했어요. 우리 5, 6학년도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좋아요. 자, 4, 5, 6 다 있는 거죠? 자, 저 이번에는 4, 5, 6학년들만 시작. 와, 역시. 자, 우리 형 누나들 너무 잘한다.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자, 다시 한번 다 같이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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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이렇게 세 가지 음 꼭 기억해 두시면서 우리 지금부터 진도아리랑 후렴구만 배워볼 건데, 어디서 떨고 어디서 꺾고 어디서 길게 뻗는지 한번 잘 살펴보면서, 자, 저를 따라해 주시면서 한번 배워볼게요. 자, 어려운 친구들은 그냥 박수라도 많이 쳐도 돼. 아셨죠? 자, 따라할 수 있는 친구들만 한번 해보세요. 박수 준비! 자, 한번 해보자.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여기까지 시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잘했어. 자, 그 다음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여기까지. 자, 아리랑 시작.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자, 다시 한번 시작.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잘한다. 자, 그럼 멈추지 않고 진도아리랑 쭉 한번 불러볼게요. 자, 시작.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지금 방금 배워본 진도아리랑 후렴구를 잘 못 불러도 좋아요. 제가 옆에서 같이 불러줄 테니까 여기 무대에 나와서 저는 자신 있게 불러볼 수 있어요 하는 친구 있어요 혹시? 우리 6학년들 형들 중에 있나? 우리 언니들 중에서는 없나? 그럼 우리 머리 긴 친구 한번 나와볼까? 예쁜데? <laughs> 예뻐서 당첨 아니야? 자, 혹시 추천도 받아요. 어디 마스크 낀 친구? 그래, 좋아요. 그래요. 박수 나오세요. 왜? 그럼 두 명 같이 나와. 쑥스러우면. 정교부회장 나와. 정교부회장 나와라. 나와라. 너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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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잘생겼어. 잘생겼다. 여기 가운데 여기 서세요. 네, 자, 인사. 안녕하세요. 자, 진도아리랑 마이크 딱 들고. 자, 한 명은 부채 들고. 선생님 사진 찍어주세요. 자, 옆에서 같이 불러줄게. 큰 소리로. 여러분 박수 쳐야 돼, 아셨죠? 네! 자, 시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스리 아리가 난데.
인사, 인사, 네, 어우, 고마워요. 자, 우리 용기 있게 이렇게 노래 불러준 친구들, 미안해요. 끝났어. 상품이 없다. 하나 줄게. 짠. 아, 미안.